쌍둥이! 이번 주 삼승 일 패 KT 작살 더블헤더, 토요일날 삼성 작살. <laughs> 자, 이번 주 쌍둥이 위클리는요, 저희 아들한테 한번 의견을 맡겨보겠습니다. 이번 주 LG 야구를 어떻게 봤는지. 지금 아들은 놀랍게도 보시면 대본 같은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이번 주 LG 경기, 케이티와의 세 경기, 삼성과의 한 경기, 그리고 LG 트윈스가 잘한 점, 못한 점, 아쉬운 점. 큐.
일단은 케이티랑의 삼 연전은
잠깐 타임. 엄마 닮았나 봐요. 잘생겼어요. 라고. 아, 개.
<clears throat> 케이티랑의 삼 연전은 일 차전 말고는 다 재미가 있었어요. 이 차전, 삼 차전은 그냥 게임 자체를 잘했고 삼 차전은 또 좀 터지는 맛도 있었고 좀 크게 이겼잖아.
음. 음. 음.
근데 이제 삼성 경기 같은 경우는 사실 프로스트가 지금까지 열 경기 정도 나왔나? 여덟 경기 정도를 나왔나 했을 텐데 두 번 정도가 조금 삐끗한 걸로 알고 있거든. 근데 이번 경기가 좀 많이 삐끗을 했는데 경기에서 좀 따라가는 모습도 보여주는 게 일단 좀 인상은 깊었는데 이제 결국은 불펜에서 좀 무너지면서 좀 따라갈 수 있었을 만한데 싶은 경기를 사실 이제 잔여 경기가 많이 남지 않았는데 우리가 한화랑 일, 이 싸움을 하고 있잖아.
음.
한화랑 경기도 많이 남았고.
음.
그래서 그 삼성 경기도 좀 포기하지 않고, 왜냐면은 오늘 또 경기를 안 하고 휴식할 수 있는 기간이 있으니까 좀 포기하지 않고 좀 강하게 밀어붙여서 좀 저력 있는 모습을 조금 더 보여줬으면 어땠을까 하는, 그 외로 케이티는 KT 자체가 좀 무서운 팀이기도 한데 잘 막았다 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일요일날, 그치? 음.
LG 빠따는 음, 타순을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 사 번 타자 문보경 선수가 못한다는 게 아니라 사실 부진이 있을 경우에는 좀 자신감을 올려줄 수 있게 좀 수동적으로 바꿔주거나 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염기혁 감독이 그 사보경을 좀 고수하고 있지 않나, 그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LG 불펜은 어떻게 할까?
불펜은 많이 아쉬워요. 사실 그 포스트 시즌을 간다면 그 단기간에 좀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다 싶긴 한데 지금 리그는 계속 몰아치는 거잖아 사실.
음.
그래서 많이 힘들 거고 선수들도. 근데 우리가 지금 많이 약한 것도 사실이고 일 등을 지키기엔 불펜이. 그래서 조금 더 일단 일 위를 확실하게 사수를 한 다음에는 휴식을 빨리 주는 게 중요할 것 같다.
어, 그 현수 형하고 지환이 형은 살아났잖아, 그래도.
그렇죠. 아이, 너무 감사해 진짜.
음.
베테랑들이 좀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그 타선도 좀 살고 투수 부분에서도 이제 요즘 진성이 형이 좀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좋은 모습을.
음. 진성이 형이야? 삼촌 아니야?
현역은 다 형이라니까. 내가 그래서 바- 경수 삼촌은 경수 삼촌이라 그러고 규민이 형은 규민이 형이라 그러잖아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 그렇지.
<laughs> 어, 그렇지.
경수는 코치니까 삼촌이고, 그치. 규민이는 현역이라서 형이지.
그렇지, 그렇지.
그치, 그치.
그렇게 하잖아.
그치, 맞아.
그래서 좀 투수에서도 좀 베테랑 있는 선수들이 많으니까 그분들이 조금 더 반등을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은 일 등을 빨리 확정시킬 수 있을 것 같다.
자, 그러면 LG 이번 주 점수 몇 점?
아, 높게는 못 줄 것 같아. 삼성 아 그 왜냐면 아 불펜이 솔직히 너무 아쉬워.
음, 삼승 일 패 했는데도? 아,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쌍둥이 위클리는 저희 아들의 얘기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도 우리 쌍둥이 팬 여러분들 고생들 많으셨고 다음 주도 파이팅입니다. 캐스터안이었습니다.